삼.
그렇지. 걸린다.
음, 이상해.
음. 지금 이, 이것 때문에 이걸 하려고 하는 거예요.
아, 그러니까요.
네네.
그래가지고 예, 이거 뜨는 연습을 해야 돼요.
맞아요. 이렇게, 이렇게.
어,
그냥
한 적은 없는데 여기가 푹
어.
추천하더라고요.
꺼져가지고.
여기 왜 오셨습니까?
눈이 좀 자꾸 처지고 이제 이 눈을 뜨려고 자꾸 주름을 만드니까 계속 스트레스였는데 상담을 이제 한번 받아볼까 하고 왔다가 바로 그냥 날짜를 잡아버려서 <laughs> 오늘 수술하러 왔습니다. 다시 되돌이킬 수도 있는 이 비절개 수술이라고 하더라고요.
이 얼굴을 아, 마지막에 <laughs>
나의 앞자리가 바뀌니까 여러 가지로 변화가 많이 생기는 것 같아요. 겨울에 한번 해보려고요. 해보고 아니면 풀도록 하겠습니다. 이렇게 아마 될 것 같은데. 괜찮겠지?
아, 몰라.
처음에 그 결정은 아주 신속하게 내렸는데 어제 며칠 잠이 안 오더라고요. 약간 아, 이게 맞는가.
떨리셨어요?
내가 약간 바뀌는 느낌? 나는 바뀌는 게 없지만 남들이 날 봤을 땐 바뀌었으니까. 친구 성현이는 그러더라고. 구독자도 좀 빠지지 않을까 하고 우려를 하더라고. <laughs> 하지 말라는 사람들이 더 많긴 했는데. 아, 근데 이게 주름이 너무 생겨가지고 내가 이게 눈을 뜨려고 하면 이렇게 계속 하니까 습관적으로 이렇게 딱 이렇게 하면은 또 한쪽만 쌍꺼풀이 또 생겨. 또 이렇게 하면 또 짝눈이 돼버리고 약간 지금 안 하더라도 뭐 언젠가는 하지 않을까. 한 일, 이 년 지나니까 좀 자연스러워지는 것 같긴 하던데. 그리고 한 며칠 운동 못 하겠다. 그 붓기도, 어, 붓기도 빼야 되는데 어디 나가서 사람을 만나기가 좀 부끄러울 것 같아.
힘 주면 안 되잖아요. 선글라스 끼셔야지. <laughs>
음, 한, 한 사 일? 사 일은 좀 조용히 있으려고. 아, 다음 주 주말 그 오픈식인데 그때까지 붓기가 좀 빠져야 될 텐데. 투표를 했거든? 삼십칠 퍼센트가 좋은 선택이다. 육십삼 퍼센트 말리고 싶다. 아, 모르겠다. 음. 결심을 했으니.
집에서는 뭐라고 말씀하셨어요?
아, 집에서는 잘 알아보고 해라 이렇게. 그리고 안검하수 때문에 그런 거 아니까 어머니가 주름 자꾸 깊어지고 그러니까. 시간이 이 분 남았는데 두근두근하네.
혈종 제거를 하시면은 이제 냉찜질 하실 건데요. 냉찜
아, 왜 오시길래? 어,
모양 한번 보는 겁니다. 눈 감고. 자, 눈 떠보세요. 눈 떠보세요. 이런 느낌 괜찮습니까? 수술하고 하루 이틀만 지나면 됩니다. 예. 뭐 운동 같은 것도 뭐 하루 이틀 정도 쉬시고 바로 하셔도 됩니다.
네.
자.
아무튼 하고 같이 사진 찍어 보내줘. 라고 수고했어.
나 약간 음. 진짜 못 보겠다. 내 여동생 얼굴이 좀 보이는데?
어.
선글라스 끼고 있어야 되나? 헬스장에서? 이, 이 컨텐츠가 될까? 이거 그냥 브이로그 좀 해야 되나? 오늘 이후 일정을 좀 찍어가지고.
어른들은 좋아할 것 같은데? 어른들이 좋아할 만한 얼굴.
장모님한테 한번 보내줘.
트로트 잘 부를 것 같은 <laughs> 그런 얼굴인데.
장, 장모님한테 보내줘.
네, 식사하시고 약 드시면 되시 해주시고요. 그리고 앉아서 주무실.
뭐 외모 뭐 누구한테 잘 보이려고 뭐. <laughs>
나, 아, 난 무쌍이 좋단 말이지. 어, 너무 지금 너무 많이 부었다. 여기 직진 되는 차선 아니야?
그러긴 한데 좀 느리.
안녕하십니까.
응, 안녕. <laughs>
어, 대낮에 선글라스 끼고 계시는지.
회원님들이 놀라실까봐. 눈 시술하고 며칠 됐지? 오 일쯤 된 것 같은데, 아, 생각보다 붓기가 안 빠지더라고. <laughs> 그래서 <laughs> 어색해. 안검하수 눈매 교정하고 코 필러 <laughs> 두 가지. 아, 이게 민낯을 공개하기가 굉장히 좀 불편한데, 네, 눈이 이제 너무 초롱초롱해져서 다른 사람 얼굴 같죠. 네. 그래서 이제 친구도 그렇고 와이프도 그렇고 가족들, 어, 며칠 전에 부모님께서 올라오셨는데 어머니께서 못 알아보셨다는. <laughs>
어머니 반응이 처음에 어떠셨어요?
작은 삼촌 닮았다고 했어. 그러니까 외가의 친척분들이 다 쌍꺼풀이 있고 친가에는 쌍꺼풀이 없거든. 근데 쌍꺼풀을 하니까 이제 외갓집에 어, 작은 삼촌 엄마가 딱 막내이네 이러는 거야. <laughs> 어.
엄마 동생 닮았다.
막내이네 하면서. <laughs>
주말에 그때 관상도 한번 보러 가신다고 하셨어요.
한 삼 일 차쯤 되니까는 갑자기 불현듯 무서운 거야. 이게 내가 너- 괜한 짓을 한 건가. 얼굴이 바뀌니까 이전에 나를 좀 잃어버린 느낌? 그래서 갑자기 이게 내 팔자에 영향을 미치려나? 이런 생각이 드는 거야. 갔는데 되게 허무했어.
뭐라고 하시던가요?
아무 상관없대. 그 전체적인 틀에서의 그런 관상이지 뭐 눈 조금 바꾸고 이게 전혀 영향이 없다고.
들었던 얘기 중에 좀 기억나는 거, 뭐 좋은 얘기 있으면.
악한 사람이냐 선한 사람이냐를 봤을 때 눈을 보는 게 아니라 그분께서 말씀하시는 거는 입을 봐야 한다고 하시더라고. 그래서 좋은 얘기 많이 듣고 어, 맞지. 근데 중요한 거는 별 상관없다. <laughs> 네. 근데 그전에는 이 말을 무조건 들어서 이렇게 하니까 어, 내가 누군가한테 얘기를 하는 영상을 보면은 주름이 너무 이렇게 있으니까 좀 그렇긴 하더라고. 뭐 째는 수술이 아니니까 한 일주일이면은 붓기가 없어지겠지 했는데 아, 한 몇 달 걸린다 하더라고. 부끄럽지만 그래도 뭐 새로운 얼굴에 적응해 나가야지.
구독자님들도 이 영상 보고 이제 적응을 좀 하셔야 되는데.
아, <laughs> 네.
<laughs>
그 아마 좀 보시고 좀 당황하셨을 텐데, 네. 약간이라도 불편을 끼쳐드렸다면 죄송합니다. 뭐 어쨌든 간에 계속 영상으로 찾아뵙다 보면은 외모는 사실 눈에 익으면서 또 익숙해지는 거니까요. 네, 자주 찾아뵙겠습니다. <laughs> 네, 감사합니다.
하던 거 마저 타시죠.